모르겠어.
안녕하세요.
진짜 저렇게 찍는 뭘로 하는 거야?
오늘 앨리스랑 뱃살공주가 만났어요.
언니 유튜브 보니까 진짜 이렇게 찍더라.
오늘 저희가 라디오를 진행해 볼 건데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볼게요. 오늘의 제 파트너 가용이. 디제이 제가 백설공주를 따르는 난쟁이들.
오늘의 특별 출연 가영입니다.
너가.
그니까.
아, 우리 썸네일 찍을래?
어, 어.
하나, 둘, 셋. 오케이.
창피해. 우리가 창.
너 이것은 모니터입니다. 아, 이것은 저희가 나오는 모니터예요. 아, 이것은 티비예요. <laughs> 이것은 가영이.
언니 이거 보석도 설명해줘요.
아, 이것은 다이아는 아니오라.
비싼 거야. 뭐야?
이것은 어 뭘까 이것은? 아니, 이거 너무 싸구려 아니야? Crystal and crystal, crystal, crystal. 그리고 이, 이 모니터는 우리 상아가 다 해요. 이거 뭐라 그러지? 이거 뭐, 뭐라 그러지?
오비에스 송출?
오비에스 송출을 다 해요. 능력자 of 능력자. <laughs> 상아 오늘도 화이팅해. 그리고 나오기 싫어하는 우리 하람이랑 우리 팀장님 원빈이 언니예요.
네, 둘째 주 금요일 일곱 시 반에 일대기.
이거 오디오 맞물리면 안 돼.
우리 찐이 찐이 사인에 맞춰.
저 얘 한 대만 때리고 갈게요. 서브웨이 쿠키 기프티콘!
서브웨이 얘 어떡하지?
아, 나 쟤 때문에 흐름 다 깨네. 너 공개 처형. 다행히 셀카 타임이에요.
안녕. 네, 우선 저는 어, 동화 앨리스를 모티브한 의상을 가지고 와봤고.
그리고 약간 이게 여기 고무가 너무 세가지고 좀 이따 옷을 벗으면 이렇게 약간 조금 그런 것 같긴 하고 약간 치마 너무 짧아서 아래는 아, 밑에 바지를
아. 아.
이렇게 입었습니다. 어떤가요? 어떤가요?
진짜 너무 어렵다.
어떤가요?
팔도 설명해줘요 이거.
어떤 걸 설명해야 될까요? 이거 맥도날드야?
무슨 햄버거 싸게 사는 그런.
어...
언니 저 립스틱 어두운 색 있는데 줄까요?
올려서 이제 어? 어! 나 약간 흑화 백설공주 컨셉으로 가고 싶거든?
언니 거울도 줄까요?
아니 여기 여기 어 뭐야?
아니 어차피 밥 먹으면 지워져.
이거 되는 사람. 어! 뭐야? 너 좀 되는데?
아니 원래 예쁜 모습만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오늘도 이상한 혜진이 아니죠? 저기요.
언니는 무슨 머리 하나 자르는데도 되게 요란하게. 그래서 나 구독도 했어. 나 원래 잘 안 하는데.
구독했어.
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guys.
너 얼마나 얼마나 재밌게 유에스비 나올까?
어?
했어요? 아까
걔네는 인증까지는 안 하는데.
오늘 진짜 너무
괜찮죠?
어, 이렇게.
나
그래야 애들이.
좀 아닌데. 무슨 배달 시대.
쓰는 게 더 못생긴 것 같아. 다시 시 빰빰빰빰 빠라바밤.
행운의 요새 내가 할게. 시, 시, 시작. 행운의
여보세요? 오늘 전화 주세요.
주세요.
네, 오늘은 어떤 친구가 전화를 줬을지 함께 받아볼까요? 하나, 둘, 여보세요.
하나, 둘, 겁나 세게 돌려봐.
가가 사인! 오늘도 이상한 혜진 구독자분들 중에 제 사인이 필요하시다면 <laughs> 연락주세요.
찐이 사인도 있.
어, 찐이 사인 걸리시면 제가 이 입술로 콕 도장까지 찍어드릴게요.
사인은 여기 땅. 아.
하나, 둘, 셋.
약간 포즈 맞춰서 하나 찍을까요?
아, 좋아요.
그래요? 잘 맞췄다.
이거 이거 감사해요.
<laughs> 왜 도망가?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어렵게 감사합니다.
하게. 어?
좋은데?
채연이가 좋다고 했어요.
어떤 거? 아.
아, 요렇게 아니고 요렇게 이런 식으로 포인트 살려서 한 명은 맞춰주자.
싫대 싫대 싫대. 다.
네. 알았어, 너무 하다.
저희 지금 스탠바이 이십 분 전입니다.
지금 일곱 시 십일 분이고요. 십구 분 전입니다.
음...
미치겠어.
화면이 어때?
십오 분이라 이제 방송 시작할게요.
떨려서 안 되겠는데요?
쌤, 이거
시작 삼 분 전.
어.
음.
와, 기다리는 사람이 열여섯 명이야?
안녕하세요.
열일곱 명, 열일곱 명. 세븐틴.
할게요.
지금 여러 명 됐어. 진짜 나 너무 아, 미치.
What the night?
안녕하세요. 오늘도 돌아온 두 번째 주 금요일 라디오. 저희는 일대기 라디오 팀입니다. <laughs> 이 부 special guest분과 함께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다시 앉아주시고요.
네.
혜진님께서 이번 달 라디오 주제를 선택을 정해주셨죠.
네.
혹시 이유가 있을까요?
저는 삶은 계란이라고 생각해요.
네?
아니고요. <laughs> 삶은 선택의 연속이라고 생각을 해요. 특히 저... 웃지 말아주세요.
네.
특히 <laughs> 청소년 시기에는 하십니다. 하지만 공부하려니까 마음이 안 잡히네요. 어떤 선택을 내려야 할까요? <gasps> 너무 어려운 사연이네요.
<laughs> 마음은 독일에 가고 싶고 간다면 행복해지겠지만 이미 학업이 또래 친구들에 비해 늦어져 있...
상태라는 게 걸려요. 독일에 간다면 많은 경험을 쌓을 수는 있겠지만 현실적으로 스펙이 된다거나 취업에 도움이 될 것 같진 않아요. 순전히 제 행복 때문에 일 년을 미루는 것 괜찮을까요? 라는.
네, 저희 삼 부 게임의 시간으로 돌아왔습니다. 우! 하나, 둘, 셋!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네. <laughs> 네, 저희가 아까 이걸 따라한 거였어요.
제이케이!
네.
I love 제이케이!
저희 손목 세세가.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선주님 맞는데?
아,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쏘리. 죄송합니다. 아니, 오늘 약간 조금 약간 혜진님이랑 같이 하니까 열기가 너무 핫해져가지고 조금.
네네네네네.
네, 저희가 이렇게 오늘 진짜 정말 너무너무 재밌게 진행을 한번 해봤어요. 네, 혜진님 어떠셨나요?
네네네네.
어, 여기가 죄송해요. 저는 <laughs> 너무너무 좋았고요. 후회 남기지 않고 그냥 막 마음대로 선택하시면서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
네, 정말 오늘 인사드릴게요. 나
지금까지 앨리스와 뱃살공주였습니다.
안녕.
모두 다 안녕. 내 맘속에 눈물들도 이제는 안녕. 재미 굿바이. 새로운 오늘을.